네, 국토부 전세 사기 지원 단장님 그리고 엘에이치 사장님 같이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전세 사기 특별법이 국회에서 전면 개정돼서 십일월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이 법에 따라서 엘에이치가 앞으로 십 년간 또 일부는 최장 이십 년까지도 전세 사기 피해자들 지원하고 적정주거 매칭하고 이제 이런 중차대한 어려운 임무를 맡으시게 돼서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은데요. 엘에이치가 필요한 인력 충원 제대로 받고 있습니까? 전세 사기?
어, 아직은 밟지 못해서 금년 아마 시월 말경에 기재부에서 인력 충원 요청을 신청하라고 그래서 지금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승인된 거 보니까 기재부에서 전세 사기 업무 관련해서 스물다섯 명 증원해 준 거더라고요.
예.
그래서 국토부에 제가 부탁을 드리는데 기재부 설득을 해서 전세 사기 지원 업무에 대한 엘에이치 인력 충원 충분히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한 최대 삼만 육천 명 정도가 피해자 인정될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엘에이치가 그 삼만, 삼만 육천 명에 대해서 주택 경공매로 매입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하지 못한 분들은 공공임대주택을 비슷한 지역, 비슷한 규모로 매칭을 해줘야 되고 그마저도 안 되는 지역은 민간임대 계약까지 해줘야 되거든요.
제공해.
그래서 이게 뭐 스물다섯 명 이런 거 가지고 업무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보고요. 국토부가 적극적으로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전세 사기 피해 주택 하자 상황에 대해서 제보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이게 전세 사기 주택이 임대인이 도망가거나 연락 두절되거나 이런 경우가 지금 되게 많고 보증금이 물려 있어서 퇴거할 수도 없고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피해자들이 하자주택에서 계속 거주를 하고 있는데 관리가 전혀 안 되고 방치되다 보니까 하자가 더 심해지고 이제 이런 상황인데요.
예.
이 하자 현황에 대해서 조사하거나 파악해 놓으신 게 좀 있습니까? 엘에이치 있습니까?
어, 이게 이제 그 신고를 해야 이 하자를 제가 존수, 에, 조사를 하는데 신고가 되지 않은 물건들이 얼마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피해 규모를 파악하는 데는 저희가 한계가 있습니다.
피해자 인정받은 분들 중에서 하자주택 현황 국토부 좀 파악하고 계십니까?
어, 파악한 바는 없습니다. 지난번에 피해주택 관리를 하기 위해서 지자체와 함께 회의를 하면서 어, 피해주택 중에서 공용 부분이라든지 전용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해 달라고 했었는데 실제로 지자체가 조사를 해봤지만 외관 조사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은 없습니다.
빨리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 같이 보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텐데 의원님들께서도 같이 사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 슬라이드 보여주시면요. 이거는 전세 사기 피해자 인정받은 분이 살고 계신 인천의 한 오피스텔입니다.
예.
근데 보시다시피 거실 천장에 누수로 인해서 큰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사진 잘 보이시나요?
예.
다음 슬라이드. 이 같은 집인데 안방 천장에서는 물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다음 슬라이드. 이건 다른 오피스텔인데요. 여기도 이 누수 때문에 천장에 구멍이 크게 뚫리고 곰팡이가 많이 피어 있고 제가 영상도 확인했는데 물이 줄줄줄줄줄줄 이렇게 비 오듯이 집안에 새고 있습니다. 이게 공가나 폐가가 아니라 사실 사람이 지금 살고 있는 집이어서 좀 충격적이고 여기 아이들이 함께 살고 있을 수도 있어서요.
예. 예, 예. 예. 예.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이 아파트는 또 다른 곳인데 그 누수로 인한 천장 구멍 뚫린 건 동일하고요. 온 집에서 이제 차마 보기 어려운 곰팡이가 누수로 인해서 잔뜩 뒤덮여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이 건물은 사진 보시다시피 외벽에 자재가 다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 떨어질 때 사람이 밑에 있었으면 사고가 났겠다 싶은데 처음에는 윗부분만 떨어져 있었는데 이게 방치되니까 전체가 다 무너져 있고 보시면은 이제 왼쪽 그림 보시면 측면도 지금 덜렁덜렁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음 슬라이드. 같은 건물인데 파란색 표시 부분 보시다시피 외벽이 무너지니까 외벽에 걸려있던 가스 배관이 같이 이렇게 떨어져서 축 늘어져 있고요. 이게 다행히 응급복구가 당일날 됐다고는 하는데 가스 누출 사고가 있었으면 이게 참사가 났겠다 싶습니다.
네. 예.
이게 단순히 뭐 살기 불편해 이런 게 아니라 거주자, 뭐 주변 시민들 안전까지 지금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아, 이게 방치되면 안 되겠다 이런 좀 긴급한 상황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행히 특별법 개정되면서 피해주택 하자보수에 대한 내용이 추가돼서 통과되긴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자체장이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고 위탁할 수 있는 근거는 생겼는데 이게 근거가 생겼다고 하더라도 지자체가 바로 이거를 예산 투입해서 조치할 거라고 기대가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위원장 일 분 더 주시면 추가 질의 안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예.
국토부 이제 이거 어떻게 앞으로 조치해 나가실 생각입니까?
뭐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직접 바로 조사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어, 저희로서는 오히려 빨리 엘에이치랑 협의를 해서 매입을 요청하는 게 어, 엘에이치가 인수를 하면 낙찰을 받으면 오히려 빨리 그 유지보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깁니다. 다만 지금은 예,
근데 이제 엘에이치가 이걸 낙찰 받는데 어쨌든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예.
그때까지 방치되기는 어려운데 그러니까 지자체가 법률 근거 하나 생겼다고 갑자기 착수하지 않을 테니까 저는 국토부가 지자체에 이걸 적극적으로 좀 알리고 협의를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아, 이건 좀 고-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피해자 주택이지만 지금 현재의 소유자는 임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임대인이 연락이 안 되거나 도망갔을 때 지자체가 공공위탁할 수 있는 근거를 이번에 국회가 만들어 드렸잖아요.
그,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근데 지자체가 모르고 있을 수 있으니까 국토부가 적극 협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지자체랑 지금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시간이 없어요. 네.
예.
사장님, 그리고 이거 빨리 좀 매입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래서 보수하시는 게 좋겠고 긴급 주거 지원 가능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 이 정도면은 긴급 주거 지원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예.
빨리 발굴해서 적극적으로 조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다행히 그 존경하는 의원님들께서 그 입법 개정을 해주셨기 때문에 하자가 있는 물건에 대해서 저희가 전부 매입을 하게 돼 있습니다. 매입을 하게 되면은 긴급을 요하는 그 가구에 대해서는 저희가 긴급 주거 지원을 할 것이고, 유지보수 좀 이 저 이 그 하자 보수를 활용해서 쓰겠다는 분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하자 보수를 해서 어 이 좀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도록 어 엘에이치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황운하 의원님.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